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말씀의 샘교회 하숙자 사모입니다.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졌어요. 어, 오늘 어, 교회 와서 음, 계속 수업하고 또 음, 교육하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아, 가을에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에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는 것이 어, 얼마나 감사하고 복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을 받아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자녀 삼아주시고 음, 또 우리가 늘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 수 있는 그런 복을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중에 우리가 아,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할 것인지 또 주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어, 살기를 원하시는지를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공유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마가복음 어, 계속 연 이어서 우리의 그 어, 마지막 날에 대한 그런 어, 교훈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어, 또 읽어보겠습니다. 어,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시작해서 오늘 삼십칠 절까지 말씀이에요. 어, 보면은 무화과 나무 비유에서 배울 교훈이라는 말씀입니다. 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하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동일한 말씀이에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무화과 나무, 무화과 나무의 비유. 무화과 나무 알죠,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에 있는 아, 그런 나무인데요. 거기 무화과가 열리잖아요. 그래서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겨울에는 무화과 나무가 딱딱하다가 봄이 되면은 또 이렇게 음, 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가 나오고 잎사귀를 내면서 근데 여름이 가까운 줄 안다. 그래서 나무를 딱 보면은 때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계절이 어떤 때인지 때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음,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어떤 어, 세상에 어떤 징조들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 대한 징조들이 일어나는 것. 저번에 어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음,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런 말씀도 있었죠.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거든 어, 인자가 예수님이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런 줄 알라. 그래서 아, 마지막 때가 이런 줄을 알아라. 그래서 어떤 이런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아, 너희에게 어, 말하는 것이 진짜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이 세상에 이 세대들이 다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이 세상은 없어지는 거죠. 하늘과 땅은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죠. 그래서 말씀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어, 그러나 말씀으로 이제 천지를 지었잖아요. 음, 하나님 말씀이 항상 우선이죠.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이 세상이 멸망하는 날과 멸망하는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음, 이 하나님의 그 계획, 계획하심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예수님은 몰라, 모르죠. 왜냐하면은 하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의 몸을 입고 어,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어, 한계가 있는 거죠. 주의하라. 음, 주의하세요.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깨어서 있으라. 아니, 한번 잠만 자지 말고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때, 세상이 끝나는 그때 알지 못함이라. 가령 예를 들어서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어, 그 사람이 이제 집을 떠나서 다른 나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그 집에 여러 가지 일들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그 집을 지키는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어, 깨어서 집을 잘 보고 있어라, 이렇게 명령을 한 것과 같다. 음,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성도이면서 성도의 직분을 다하지 못하고 예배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살고 있느냐? 어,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집주인이 언제 올련지. 집주인은 누구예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음, 하나님이, 예수님이 언제 올는지 오실 때가 됐다는 거죠. 혹 저물 때에 일런지, 저물 때 올 건지, 밤중에 일런지, 닭 울 때 일런지, 새벽 일런지, 밤을 네 개의 때로 이렇게 음, 정했다는 거죠. 뭐, 아, 그 이스라엘 뭐 시간으로 아홉 시, 뭐 아홉 시부터 또 열두 시, 뭐, 그 다음에 닭 울 때 뭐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그 다음에 뭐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렇게 밤을, 밤에, 밤 시간을 이렇게 로마 사람들은 아, 네 개로 이렇게 구분을 했대요. 그죠? 다 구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정확한 때를, 어, 이렇게 한 거죠. 밤에, 밤의 때를.
우리가 다, 어, 그 어떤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때죠. 너희가 알지 못한다. 그가 어, 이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홀연히 와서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오신다는 거죠. 갑자기. 예고를 하지 않고 갑자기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너희가 게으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불순종하고 네 마음대로 살고 네 세상이 끝나는 날이 언젠지 몰랐지, 이렇게 아, 불순종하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깨어 있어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하시는 말씀은 집주인이 바로 올 건데 너희들이 깨어 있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성도가 성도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자기 먹고 자기 자고 자기 마음대로 하느라고 예수님께서 오실 때를 대비하지 못하고 이렇게 산다면 예수님이 언제 올련지 갑자기 오셨을 때에 우리가 대비를 하지 못하고 자고 있다면 얼마나 큰 낭패를 어, 보게 될까요? 음, 우리 성도들이 요즘에는 뭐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는 것도 많이 어, 또 잊어버리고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 있어라. 예수님이 올 때가 언제인지 너희는 알지 못하는구나. 아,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오셨을 때 우리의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어, 우리 함께 깨어있는 어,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인데요. 모두 다 함께 어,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성전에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은 아, 또 시스코 웹엑스를 통해서 하나님께 모두 다 예배드리는 우리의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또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평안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